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.
엄마 아빠 이제 엄마 내 얘기 좀 들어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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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응, 이번에 마지막 미션이야.
어, 음,
이거 교회에서 쿠폰을 줬거든? 이거 엄마 아빠 필요할 때 나한테 불러주세요.
음.
안마하기, 신발 정리하기, 식탁 정리하기. 이거 내가 다 하면 과자 사주셔야 돼요.
아, 알았어.
공부하기는 없어?
어, 어, 간다.
없어요? 음, 그래.
아우, 어깨야. 쿠폰을 한번 써볼까? 딸기야!
네.
엄마 어깨가 너무 아파. 어깨 좀 주물러 줄래?
네. 다다다다, 다다다다다다, 다다다다다다.
아우, 시원해. 아우, 시원하다. 오, 딸기 손이 아주 약손이네.
여보, 나 퇴근했어. 딸기야. 아무도 없나? 아유, 딸기야.
네.
아, 아빠 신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우리 딸기 한번 써볼까?
네, 다녀오겠습니다.
오케이.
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.
아, 여보, 오늘 저녁 진짜 맛있었어.
어, 뭐가 맛있었어?
뭐 계란말이랑 뭐 감자조림이랑 뭐 사온 거지? 아, 맛있었어.
어, 어떻게 알았어?
우리 딸기한테 마지막 쿠폰 한 장 있는 거 써볼까?
어, 재밌어.
불러보자. 딸기야! 아이고.
선생님, 다음에는 엄마 아빠 쿠폰도 만들어주세요.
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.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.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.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.